자, 그럼 자, 태국 인권 담론을 대표하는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태국 인권 담론, 자, 예문이죠. 자,
ทุกคนควรได้รับการเคารพตามหลักความเมตตาและความสามัคคี입니다. 자, ทุกคน 자, 모든 사람은 받아야만 한다.
ควรได้รับ 자, 어떤 것을 존중을
การเคารพ ตามหลัก
자, 무엇에 따라서? 원칙에 따라서. 어떠한 원칙?
ความเมตตา และ ความสามัคคี
자비 그리고 자, 조화이다. 그래서
ทุกคนควรได้รับการเคารพตามหลักความเมตตาและความสามัคคี
이다. 자, 모든 사람은 자, 조화와 자비의 원칙에 따라서 존중을 받아야만 한다라는 것이 태국 인권 담론의 문장 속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자, 우리가 계속 배웠던 자, 한국 인권 담론 속에는 무엇이 있었어요? สิทธิ이라는 권리죠. 자, สิทธิ이라는 권리. 근데 여기 태국 인권 담론에서는요, สิทธิ이라는 권리 아니면 สิทธิมนุษยชน이라는 인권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대신 이라는 존중이라는 단어와 라는 자비라는 단어와 키라는 조화라는 단어가 자리에 있습니다.
การเคารพ ความเมตตา ความสามัคคี
이것이 바로 태국 인권 담론에서 중시하는 개념이자 태국 인권 담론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
ทุกคนควรได้รับการเคารพตามหลักความเมตตาและความสามัคคี
라는 문장 속 태국 문화가 기반되는 자, 사고의 구조, 자, 태국 인권 담론 사고 구조를 삼 대 관점에서 한번 우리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볼게요. 자, 첫 번째 삼 대 구조, 관계주의적 사고이다. 자, 두 번째 조화와 체면을 중심하는 중심으로 이제 구성된 사회이다. 자, 세 번째 위계 수용적 사고를 가진 진행 자, 사회이다. 입니다. 자, 관계주의적 사고란 무엇일까요? 태국 사회에서 중시하는 자, 관계주의적 사고라는 것은 자, 인간은